잘 풀리는 사람의 위험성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구조는 세 부분입니다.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가 두로 왕 심판이고, 그 다음에 이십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가 시돈의 심판인데, 그 페니키아라 그랬죠. 페니키아를 성경에서 그냥 버니게라 그래요. 버니게. 뭐 비슷하죠. 페니키아. 어, 그 두 도시로 이루어졌죠. 하나는 두로고 또 북쪽에 있는 시돈. 시돈. 시돈은 시돈 왕 그 딸이 이세벨 아닙니까? 다 그게 페니키아예요. 그죠? 레바논. 거기에 대한 심판이니까 이거 복사 이미지입니다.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건데 여기는 전염병으로 치시겠다. 그래서 시돈은 뭐 오늘 살피진 않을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은 이스라엘의 회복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 힘도 없는 이스라엘이 하나님 믿고 의지했더니 회복이 되고, 자기 힘 믿고 잘난 척하고 교만했던 두로는 박살난다. 그러므로 두로 왕 얘기를 하면서 마지막 이스라엘의 회복 얘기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이 길 따라야 된다는 거예요. 마지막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 그러면 산다. 그래서 우리에게 소망을 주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가 두로 왕인데 심판 얘기인데 우리 모습입니다. 근데 두로 왕은 어떤 모습이냐면은 일단 잘 풀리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완벽한 조건이고 넘치는 축복을 받은 사람. 우리 크리스찬 가운데도 이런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뭐 막힘이 없습니다. 조건이 완벽하고 넘치는 축복이 있고 그러면 문제가 없는가 그런 얘기예요. 오히려 일상이 너무 좋고 모든 게 평탄하고 할 때 되게 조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 두로왕의 길을 걸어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거 설명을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타락했을 때 상황과 똑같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 이야기, 이게 뭐 사탄의 모습이다 이렇게 설명하는 사람도 있고, 또 우리의 모습이 에덴 동산에서 이렇게 무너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에덴 동산 완벽한 조건이었죠. 그래도 범죄했다. 그래도 불순종했다. 뭐 우리는 예외 아니다 그런 얘기죠. 그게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내용입니다. 읽어보세요 나중에. 그러니까 평범한 일상, 축복의 시기에도 교만의 위험에 우리는 항상 노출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하늘의 것을 구하게 하소서 찬양 가사, 세상을 보니 세상이 맨날 뭐 하래요? 이거 증명하래요. 자기를 증명하래. 명예와 가진 재물과 힘과 자랑 이런 거 증명하라고. 그래서 우리 인생이 결국은 뭐 힘쓰고 애쓰는 이유가 뭐냐면 세상 앞에 자기 증명하려고. 증명할 필요도 없는 건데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게 중요한 건데 증명하려고 그러다가 시간 다 낭비하고 그런다라는 것입니다. 일단 이 두로 왕은 특징이 교만함의 상징입니다. 우리도 잠깐만 힘이 생기거나 하나님 없으면 교만해진다라는 것입니다. 두로 왕을 보면은 겉으로 볼 땐 큰 죄가 없어요. 왜냐? 뭐 살인을 한 것도 아니고 간음을 한 것도 아니고 도적질한 것도 아니고 그냥 잘 믿고 잘 사는 사람 같이 보여요. 근데 그 내면에 뭐가 있느냐? 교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교만이 뭐냐? 일계명이에요. 내 앞에 하나님만 두라. 근데 하나님 두지 않는 거죠. 그래서 교만이 뭐냐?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 그래서 교만함을 또 다른 말로 음행이라고 말하잖아요. 하나님 없는 만족. 그러니까 하나님 없으면, 믿음 없으면 곱하기 제로라니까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런 뜻이라는 거예요. 그게 교만이에요. 그러니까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믿음 없으면 교만이에요. 그러니까 불신앙적, 불신앙적 교만이란 말을 많이 쓰는데 같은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신앙이 없는 거, 하나님이 없으니까 교만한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없는 만족을 추구하는 거, 그런 행동을 음행이라 그러고, 그러니까 만족할 수 없으니까 하면 할수록 사치, 중독에 빠지게 된다. 그래서 요 똑같은 이미지가 지금 에스겔서의 이미지를 그대로 따온 게 요한계시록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요한계시록은 에스겔서를 잘 알면 쉽게 풀리는 얘기입니다. 여기 이미지를 가져온 거라고요. 그대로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싸움은 뭐냐? 겸손의 싸움이에요. 겸손하면 일단 하나님이 임재하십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면 당할 자가 없잖아요. 그러면은 은혜가 임합니다. 그래서 겸손하면 무조건 승리해요. 우리의 싸움은 내 능력 싸움 아닙니다. 겸손 싸움이에요. 겸손은 뭐예요? 하나님 있음이에요. 하나님 없이는 못 삽니다. 그게 겸손이라고요. 내 앞에 항상 하나님만 두는 게 겸손이라고요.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그러잖아요. 은혜가 임하죠. 하나님 임재가 있으니까. 교만은 뭐예요? 인생이 메말라집니다. 하나님 없음이니까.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거니까. 그러니까 맨날 자랑도 자기 자랑만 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떠나가시겠죠. 영광이 떠나갔다. 이가 봇. 그런 인생이 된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교만하자는 하나님이 대적하신다 그랬다고요. 하나님이 적으로 여기신대요. 겸손한 자에게 은혜 주시고 교만한 자를 대적하신다. 그러니까 교만은 뭐 망하는 거죠. 여기 보니까 두로왕이 뭐 최근에 뭐 이 단 프로그램 나올 때 나는 신이다 그게 나오대. 어디서부터 나온 건지 알아요? 여기서 나온 거예요. 여기서. 나는 신이다. 그러니까 뭐라고 얘기해? 나는 신이 아니라 인간 선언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나는 사람이다. 근데 이게 창세기 삼 장 오 절 보니까 선악과 먹을 때 마귀가 유혹했던 거 아니에요. 이거 먹으면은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된다. 그러니까 나는 신이다. 그래서 인간은요, 자꾸만 힘을 추구합니다. 이유가 뭐냐? 제일 좋아하는 게 이거예요. 생사 여탈권을 갖는 거. 이거 되게 좋아합니다, 사람들이. 그래서 왜 사장이 달라 그래요? 아, 네 밥줄 내가 가지고 있어. 이게 묘한 그 흥분되게 만들어. 그런 거라고요. 왜 권력을 왜 가지려 그러죠? 너 완전히 잘라버릴 수 있고, 너 공천에 붙일 수도 있고 떨어뜨릴 수도 있어. 그 희열이라고 그거. 그래서 공천위원장 뭐 이런 거 할 때 되게 좋아하잖아, 사람들. 우리 교회 출신도 옛날에 그거 했다 망했던 분이 한 번 있는데, 그죠? 너무 남용하다가, 그죠? 그런 거 있죠. 인간이 그래요. 그래서 판단하고 결정하고 심판하고. 선악과가 뭔데요? 기준이 나래서 내가 선과 악을 판단하는 기준이 된다. 그거죠. 재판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신명기 일 장 십칠 절에 나왔는데.
이게 읽어봅시다. 그러니까 두로 왕이 우리가 힘이 생기고 절제 안 하면 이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절 읽겠습니다. 시작. 인자야, 너는 두로 왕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네 마음이 교만하여 말하기를 나는 신이라. 내가 하나님의 자리 곧 바다 가운데 앉아 있다 하도다. 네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 같은 채 할지라도 너는 사람이요 신이 아니거늘. 여기 보니까 하나님은 어디 계십니까? 하늘에 계시죠. 하늘 보좌에 앉아 계신 분, 하늘의 것을 추구하는 사람, 그게 크리스찬이죠. 근데 여기 뭐라고 하세요? 바다 한가운데 앉아 있다. 어디 이미지 비슷하지 않아요? 요한계시록 십삼 장 같은 데 보니까 내가 바다에서 한 짐승이 올라오는 것을 보는데 그런 얘기 나오죠. 이 개념이 뭐냐 하면 다 에스겔 개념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바다에 리워야단 그래서 괴물이 사는 거고 그 다음에 마귀가 산다고 생각했다고, 그런 개념이 있다고 해서 바다 한가운데 보좌가 있다, 이게 마귀의 보좌 그런 뜻이라고요. 그러니까 신성 모독하는 말들은 막 하는 적그리스도가 올라오게 된다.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두 군데 섬기는 겁니다. 바다 한가운데 있는 자를 섬기든지 아니면은 하늘의 보좌에 계신 하나님을 섬기든지 그런 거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바다에서 올라온 이 두로, 두로가 진짜 그렇죠. 그 팔백 미터 떨어진 섬, 강화도 같은 섬에 요새가 있고 또 그 육지에도 뭐 두로라는 도시가 엄청난 번영을 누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너무 힘이 세니까 세 가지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일단 지혜롭대요. 제가 당시에 다니엘이 있었잖아요. 일 차 포로 때 끌려간 게 다니엘이잖아요. 아마 소문 다 났는가 봐. 그래서 다니엘이 똑똑하다 그러는데 난 다니엘보다 더 똑똑해. 그 다음에 재물 썩어지게 많아. 재물이 많으면 잉여가 되죠. 잉여. 잉여가 되면 축적이 되죠. 그래서 사람이 언제 교만해지냐면 잉여가 축적이 될 때 교만해져요. 요즘엔 뭐죠? 뭐 집이, 집이 한 열 채 있다 뭐 아니면 통장에 뭐 한 백억쯤 있다 뭐 더, 더 있는 사람도 많겠지. 그죠? 그런 게 두로 왕이에요. 거기다가 또 지혜가 있다는 건 뭘까요? 뭐 나 뭐 명문대 나왔어 뭐 이런 거죠. 나 뭐 하버드쯤 나왔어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나 돈도 많아. 무역을 했다고요. 무역을 하는 사람의 특징이 뭐죠? 정보력이 뛰어나죠. 정보가 능력이라며. 그러니까 일단 정보도 뛰어나. 그럼 이 시대를 말하면 다 있는 거죠. 지혜도 있고 재물도 있고 정보력도 있고 뭐 빠질 게 없잖아요. 나는 그러므로 신이야 이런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삼 절부터 오 절까지 내용입니다. 시작. 내가 다니엘보다 지혜로워서 은밀한 것을 깨닫지 못할 것이 없다 하고 내 지혜와 총명으로 재물을 얻었으므로 금과 은을 곳간에 저축하였으며 내 큰 지혜와 내 무역으로 재물을 더하고 그 재물로 말미암아 내 마음이 교만하였도다. 이러니까 교만해지는 거죠. 교만이 뭐라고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거, 하나님 없는 마음. 그래서 교만은 반드시 그의 행동이 음행이라고요. 음행. 채워지지 않으니까 나중에는 중독에 빠지고 사치 중독에 빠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절과 육 절에 계속 반복하는 게 뭐냐면 하나님의 마음 같은 채 하나님인 척했다는 거예요. 육 절 한번 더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 같은 채 하였으니. 이 절에도 똑같은 말이 반복이 되잖아요. 하나님 되라 그랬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걸 놔둘 리가 없죠. 그래서 심판의 도구를 보내서 가깝게는 바벨론이고 멀리는 비씨 삼백삼십이 년에 알렉산더 보내가지고 초토화시켜버렸어요. 그래서 칠 절부터 구 절까지가 바다 한가운데서 잘난 척하지 마라. 거기서 죽임을 당할 것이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입니까? 교만하면 심판받는다. 자랑하면 빼앗긴다. 교만하면 죽는다. 그런 거죠. 제가 다큐멘터리를 보라 그랬는데 봤어요? 여러분 순종할 리가 없지. 그러니까 그 다큐멘터리를 보면요, 알렉산더가 왔어요. 그래서 일단 육지에 있는 건 다 박살을 내버려. 근데 팔백 미터 떨어져 있는데 거기 급류가 흐르고 그 두로 섬에서 두로 섬에서 한 사만 명 정도가 막 농성을 벌이고, 알렉산더 열받게 만드는 건 뭐냐면 얘네들이 배를, 배를 잘 이용하잖아요. 해양민족 아니에요. 오랫동안 고립을 시켜놨는데도 불구하고 배는 왔다 갔다 하는 거야, 눈앞에서. 그러면서 무역 잘 돼가지고 막 약 올리는 거야. 메롱하고 약 올리고 막 금은 보화에. 알렉산더는 배가 없으니까 꼼짝을 못 하잖아요. 아, 생각해보세요. 저 같은 사람, 저는 육지밖에 모르잖아요. 제가 강화도가 아니라 여의도에서 막 까불고 있다 그래도 나 수영도 못 하는데 아무리 힘이 세도 못 가잖아요. 그러니까 알렉산더가 열받았어. 그래서 했던 일이 뭐냐면 일단 육지에 있는 두로를 초토화시켜버려요. 초토화시켜버리고 거리가 팔백 미터인데 뚝을 만들어요. 방파제. 뭐로 만드냐? 그 흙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아다시피 여러분들 그 레바논의 지형 알죠? 평지라 그랬잖아요. 그리고 동쪽에 우리 같이 태백산맥 같이 레바논 산맥이 있고 거기서 흙을 퍼올라 그러면 너무 멀잖아. 그러니까 도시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박살을 내놓고 그 자랑거리들, 왕궁들, 뭐 건물들, 돌멩이 많잖아요 거기. 그거 가지고 다 메꿔버렸어요. 그래서 지금도 두로라는 데 가보면 황무지예요. 알렉산더가 황무지 만들어 버렸어. 그래서 그 돌멩이로 다 섬까지 연결시키는, 팔백 미터 연결시키는 걸 했다고. 지금도 아마 정주영이 하래도 잘 못할 거야. 팔백 미터 그거 어떻게 메꿔요 그거를. 알렉산더는 했습니다. 했다고. 그래서 들어갔더니 이제 뭐 육상 전투야 뭐 알렉산더 당할 자가 없으니까 제 기억에 한 삼천 명쯤 죽이고요. 삼만 명을 노예로 팔아먹었어. 두로 사람 백 퍼센트 다 노예 돼버렸습니다. 그 왕 죽이는 장면 나오는데 왕 뭐 이렇게 차례차례 잘라가 죽이고 하여튼 알렉산더가 무지하게 열받았던 곳이라고. 그러니까 이게 잘난 척하더니만 이렇게 망하게 되더라. 너희의 모든 영화, 너희들이 자랑하는 모든 것들이 잿더미가 돼가지고 길이 되더라. 너희 망하는 길이 되더라. 그런 메시지죠. 그대로 이루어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막힘없는 완벽한 조건에 잘 풀리는 교만, 이거 무서운 거라는 거예요. 잘 풀릴 때 뭘 해야 돼? 항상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부터 왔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그래서 제일 무서운 게 뭐냐면 자수성가라는 말이에요. 가끔가다 크리스찬들 가운데 어떤 분은 아, 나는 자수성가했어요. 뭐 농촌에서 올라와서 자수성가했어요. 뭐 뜻은 알겠는데 되게 위험한 발음이에요. 발언이라고. 자수, 내 손으로 성가, 가문을 일구었다 그런 얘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 손으로 성공했다 뜻 아니에요. 자수성가. 우리는 신수성가라 그래야 돼요. 하나님의 손으로 승리를 이루었다. 그래서 자수성가 그런 말 쓰지 마세요. 우리는 신수성가, 하나님의 손으로 일가를 이룬 사람들입니다. 그거 붙들어야 되죠. 그래서 뭐 잘 된 게 있으면은 신수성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내 부족함과 고난이 있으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 의지하는 믿음에 사용하고, 그게 안전한 겁니다. 여러분 지금 두 가지 중에 하나잖아요. 뭐 넉넉한 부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건 내가 아닙니다. 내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 겁니다. 신수성가에 있습니다. 그럼 감사 찬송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십일조 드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 감사헌금 드리는 훈련이 돼 있어야 돼요. 뭐 선교 갔다 오거나 뭐 잘 되거나 뭐 그러면 무조건 자녀들에게 가르쳐야 돼요. 감사헌금. 감사헌금이 무슨 뜻인지 알아요? 신수성가예요. 내가 아닙니다를 인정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굉장히 교만해질 수 있잖아. 어, 나 괜찮아 보이는데? 내가 참 능력이 있어. 나 대단해. 이런 마음이 생길 때 목사도 생기거든요. 제가 쓰는 방법이에요. 이건 뭐 진리는 아니고 과도하게 헌금해요. 저는 과도하게 감사헌금해. 이건 백 퍼센트 넘어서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니, 목사도 헌금 엄청 하면 아까워요. 그러는 순간에 이게 무너져. 내가 쓸 거 못 쓰고 살 거 못 사고 무너져. 그게 신수성가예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지 않으면 컨트롤이 안 되는 게 인간이에요. 잠깐만 내 자아가 올라와. 교만이 올라온다고. 내가 했다라는 게 올라오고 깨지는 거죠. 요즘에는 뭐 아첨하는 사람 없지만 옛날에 저 옆에서 아첨하는 사람 엄청 많았거든. 뭐 최고다 그러고 그런 분이 없어요 뭐 그러고 입에 침 뚝뚝 떨어뜨리면서, 와, 그게 얼마나 위험한 건지 아십니까? 그때마다 옷을 찢을래니 뭐 창피하고 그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때 하는 게 뭐냐면 그냥 하나님 앞에 자기를 부인하는 행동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인생의 대부분이 어려움이 있지 않습니까? 약하잖아요. 부족하잖아요. 우리가. 약하고 부족하고 어떤 때는 자존심 상하고 그럴 때마다 주님 의지하는 거예요. 그죠? 믿음 붙들고 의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제일 안전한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또 하나 뭐예요? 우리 대부분 연약하니까 예수님 의지하고 예수로 사는 인생이 되는 거죠. 예수로 사는 인생. 그게 제일 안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세요. 그렇게 잘난 척하는 두로는 박살이 나버렸고 이스라엘은 포로로 끌려가 버렸잖아요. 무슨 힘이 있어? 아무것도 없는데 하나님 의지했잖아요. 믿음 붙들었잖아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삼 차에 걸쳐서 돌아오게 만드셨죠. 이게 이스라엘의 군사력이냐 자기 능력이냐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은혜로 보내주신 거 아니냐, 신수성가 아니냐. 그래서 여기에 나오는 거예요. 주가 주되심을 알게 하려고. 마지막 이십오 절 이십육 절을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여러 민족 가운데 흩어져 있는 이스라엘 족속을 모으고 그들로 말미암아 여러 나라의 눈앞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낼 때 그들이 고국 땅 곧 내 종 야곱에게 준 땅에 거주할지라. 그들이 그 가운데 평안히 살면서 집을 건축하며 포도원을 만들고 그들의 사방에서 멸시하던 모든 자를 내가 심판할 때 그들이 평안히 살며 내가 그 하나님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봐라, 이게 약하고 부족하고 고난 속에 있는 백성이 하나님 의지하니까 오히려 이렇게 승리하지 않느냐. 그리고 두로왕 같이 완벽하고 강하고 넘치는 재물이 있었는데 자기 의지하고 내가 신이다 이따위 소리를 하니까 망하지 않느냐. 뭐 붙들어야 돼요? 겸손이 우리 살 길입니다. 겸손이 뭐예요? 신수성가 잘 되는 건 다 하나님께 영광, 안 될 때는 믿음. 그러니까 영광과 찬송, 감사, 그리고 믿음과 의지함, 주님 의뢰함. 그게 우리가 사는 길이다. 그런 겁니다. 주님밖에 없는 거죠. 뭐 딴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요즘에요 너무 정보가 많고 여기 두로왕 같이 정보력이 뛰어나. 옛날에 여기 많은 무역을 해서 정보를 얻었다는데 우리에게 뭐가 있어요? 구글 있잖아. 구글이. 구글링 하잖아 맨날. 네이버 검색. 그죠? 챗 지피티가 있잖아요. 또 약 올렸더니 또 몇 명 샀대 그거 이만 육천 원 주고. 그 맨날 하고 있잖아요 그거. 정보가 뛰어나죠. 우리가 두로왕이 될 가능성이 커. 돈도 많잖아요. 또 지혜도 있다 그러고 망한다고. 그러다 보니까 요즘에는 전부 다 정보를 너무 믿는 것 같아요. 하나님을 안 믿고. 옛날에는요 몸이 아프면 기도를 했거든. 근데 요즘에 몸이 아프면 자꾸만 찾기만 해. 우리 집도 그래요. 보니까 뭐 아프다 그러면 기도를 해야 되는데 주님 건강을 주세요. 맨날 구글링하고 있어. 차, 검색하고 있어요. 그리고 맨날 저한테 유튜브 보내줘요. 이거 보고 건강해지라고. 나 목사야요, 목사. 그죠? 하나님 의지해야지 뭘, 뭘 보내주고 그래. 제가 담배 안 피잖아요. 아시죠? 끄는 것도 아니에요. 아예 안 폈어. 한 번도. 폐 안 걸리잖아. 그 뭐라고 설명할 거예요? 이 폐수술하는 사람을 흉부외과라 그러는데 흉부외과 전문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무 운동을 많이 하지 마세요. 심장이 노화됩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건강의 비결이 뭐냐 그랬더니 그 제가 볼 때 젊은 의사신데 젊은 게 아닌 것 같아. 사십 대 중반쯤 되는 것 같아. 적게 먹고 안 움직이면 건강합니다 그러더라고.
그러면서 뭐 자료를 하나 주는데 어, 좀 재밌더라고요. 러닝머신 발명한 사람이 윌리엄 큐빅이라는 사람인데 오십사 세에 죽었대요. 러닝머신 뛰면 오십사 세에 죽습니다. 보디빌딩 챔피언 이러면 얘기 안 할게요. 마흔한 살에 죽었어요. 이렇게 알통 너무 좋아하지 마세요. 힘 하나도 없어. 짐, 그러니까 헬스클럽이죠. 그거 발명했던 사람이 오십칠 세에 죽었고, 그렇게 열심히 축구했던 마라도나 육십 세에 죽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일 층에 가면 케이에프씨 있죠? 우리는 대만 선교 가면 Korean Food Court라 그러는데, 예. 한국 음식 만드는 거. 케이에프씨 만든 사람 그 할아버지 구십사 세에 돌아가셨어요. 튀긴 게 나쁘다고? 그분은 평생 튀겼어요. 평생 튀기고 그 뭐, 뭐 튀긴 그 연기 올라가면 폐암 걸린다며. 구십사 세라니까. 하다가 안 먹었겠어? 안 먹었겠냐고요. 맨날 뭐 삶은 닭이 좋다 그러는데 튀긴 닭 먹어도 구십사 세예요. 삶은 닭 먹고도 오십 세에 죽을 수 있고. 담배 회사 가운데 여러분 담배 잘 안 피고 뭐죠? 윈스턴이라고 있어요. 윈스턴. 그분 열심히 담배 만들고 창업해가지고 백이 세에 죽었어요. 아편 발명한 사람 백십육 세에 죽었고 그것도 지진으로 죽었어. 그냥 병들어 죽은 것도 아니고. 술 중에 그 헤네시라는 꼬냑 만드는 회사 회장께서 구십팔 세에 죽었어요. 제가 지금 무슨 얘기를 하는지 알아요? 이런 거 하면 오래 산다가 아니라 아무 관계 없다는 거예요. 생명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운동한다고 오래 사는 것도 아니에요. 제발 새벽에도 나오고 성교 가고 해요. 뭐 운동 간다고 뭐 딴 거 한다고 딴짓 하지 말고. 토끼는 맨날 뛰어다니는데 이 년밖에 못 살아요. 거북이는 아무 운동도 안 해요. 사백 년 살아. 잊지 말라고요. 세베대의 아들 둘이 있었거든요. 요한과 야고보. 야고보는 이십 대 때 죽잖아. 첫 번째 순교자. 요한은 뭐 잘한 거 있나? 죽죽 앉아가지고 예수님 품 안에 누워만 있고. 그러니까 요한계시록 쓸 때까지 구십팔 세까지 살았잖아. 지금 제가 오래 살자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 그래 건강 주의하십시오. 뭐 내가 뭐 마음대로 살라는 얘기가 아니고. 그러나 우리 생명은 하나님께 달린 거예요. 두로왕 같은 생각이 뭐냐면 이 시대에 너무 많은 정보, 너무 많은 지혜, 너무 많은 능력, 뭐 그렇게 아는 게 많아가지고 뭐 그렇게 풀린 게 많아요. 뭐 전문가입니까? 전문가가 맨날 망하던데. 내가 웃겼던 게 뭐냐면 요즘에 뭐 인터넷을 엄청나게 보는 사람이 있잖아. 삼 프로 티비 뭐 그거 투자 막 그 사람 말 듣고 투자한 사람 되게 많어. 돈 번 게 없다는데 다 날려서. 원래 프로가 망하는 거예요. 전문가가 망하는 거라고. 얼뜨기가 돈 버는 거고.
믿을 거 하나도 못 돼요. 그죠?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인생 길지도 않은 거 잠깐 이것저것 믿지 말고 두로 왕같이 살지 마십시오. 두로 왕은 완벽하대요. 나 에덴 동산에 있는 것 같이 모든 조건이 완벽하대요. 넉넉하답니다. 뭐 지혜도 있고 재물도 있고 정보력도 있고 훅 불면 날아가는 거예요. 우리에겐 연약함과 부족함이 있더라도 하나님 믿고 의지하는 거, 그게 살 길이다. 그래서 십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 두로가 멸망하는 이유를 통해서 살 길 세 가지를 얘기를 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말씀 들으라는 거예요. 그게 겸손입니다. 두로 왕이 안 들으니까 에스겔이 말하잖아요. 야, 너 먼저 듣고 두로 왕한테 가서 얘기해줘. 똑같은 패턴이에요. 십일, 십이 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두로 왕을 위하여 슬픈 노래를 지어 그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너는 완전한 도장이었고 지혜가 충족하며 온전히 아름다웠도다. 완전한 도장이 뭡니까? 옥새, 옥새. 왕이 도장 찍잖아요. 그러니까 너 두로의 옥새 파워가 엄청났다. 그런 거죠. 우리나라도 뭐 여권 파워 그러잖아. 그 외국 막 돌아다닐 수 있는 파워가 있잖아요. 그죠? 근데 두로 왕의 옥새 파워가 엄청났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아름답고 완벽했다. 지혜도 충족하고 온갖 아름다움 넘치는 축복이 있었다. 근데 문제는 뭐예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 안 듣는 거예요. 듣는 게 겸손입니다. 여러분 좀 때깔이 좋아지면요, 말씀 안 들어요. 그냥 속으로 팔짱 끼고 그래, 좋은 말씀이야. 근데 내가 내 인생 살아서 난 자수성가했어. 내 방법이 최고야. 세상에 제일 무서운 게 내 주먹을 믿어 그런 사람이죠. 그 주먹 날아갈 거야 나중에. 주먹 없이 이 소목만 남을 거야. 무슨 내 주먹을 믿어요. 말씀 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풀리면 잘 풀릴수록 하나님 말씀 듣는 것, 생명 걸고 말씀 들어야 돼요. 그게 겸손이라는 거고. 두 번째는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고, 그죠? 이게 신수성가죠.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감사와 찬송 올려드리는 거. 십삼 절과 십사 절이 이제 뭐 에덴 동산 얘기인데 거기서 이렇게 풍성하게 있었지 모든 영광과 감사를 하나님께 돌려, 그런 얘기고. 세 번째 행동인데 힘이 있으면요 불의 강포에 매달릴 수 있습니다. 그거 제거하라는 거예요. 불의와 강포. 십오, 십육 절 이건, 이건 읽어봅시다. 두 절 시작. 내가 지음을 받던 날로부터 내 모든 길에 완전하더니 마침내 내게서 불의가 드러났도다. 내 무역이 많음으로 내 가운데 강포가 가득하여 내가 범죄하였도다. 너 지키는 그룹아, 그러므로 내가 너를 더럽게 여겨 하나님의 산에서 쫓아냈고 불타는 돌들 사이에서 멸하였도다. 힘을 주시잖아요 하나님이. 나를 위해 쓰면은 그게 교만입니다. 망하게 돼 있어요. 꼭 그렇게 돼요. 강포하게 돼 있다고. 하나님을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그래서 돈과 시간과 권력을 관계를 위해 쓰라고. 하나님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 그렇게 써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지 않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갑질한다 그러잖아요. 요즘에 갑질.
의료계 쪽에서는 제가 지금도 기억나는데 제가 옛날에 그 어떤 병원에 한 팔 년 동안 수련회를 했던 적이 있는데, 그래서 거기 팔 년 연차 제가 의사들하고 좀 친했었는데 쭉 뭐 의료원장 바뀌는 것까지도 다 알고 그랬었는데, 그걸 요즘엔 태움이라고 그래요. 태움. 병원에 이거 되게 많아요. 그때 그 칠십삼 년생 어떤 자매였는데 뭐 하도 그 선배 교수가 선배인지 그 막 의자로 때리고, 그다음에 여자 교수도 무섭더라고. 남자, 남자 전공의 실신할 때까지 때렸어. 여자가 남자를 욕설하고 뭐 난리 나고. 그게 강포죠. 그때 제가 그 형제 뭐 저, 저한테 안겨서 막 울고 그랬었는데 남자가 그 제정신이 아니야. 그 왜 그러죠? 힘 있는 거 가지고 이 갑질하고 태움 뭐 이런 거 하는 거죠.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 옛날에 종되었던 거 기억해라. 신명기 이십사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너희, 너를 구원해 주신 걸 기억해라. 우리 올챙이 시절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 나를 어떻게 건져주셨는데. 그죠? 그래서 십칠 절 십팔 절에 그 얘기예요. 정신 차려 임마. 불의 다 버리고 교만 다 버리고 돌아와라. 그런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신 것은 다 사명으로, 축복은 섬김으로. 우리가 힘 가지고 다른 사람의 뼈를 꺾거나 다른 사람의 뭐 껍질 벗기거나 이런 거 하지 말고 섬기고 돕는 거. 갑자기 이런 생각나네. 외국인이 한국의 식당 가가지고 메뉴 보고 제일 놀랐던 한식이 있답니다. 장모님 뼈다귀 해장국. 장모님을 죽여서 뼈를 삶아서 <laughs> 뭐 주는 국. 근데 그게 요즘엔 번역기가 나오잖아요. Mother-in-law 장모님, 본 뼈다귀, Korean traditional soup. 깜짝 놀라더래요. 이게 누구 뼈라고요? 장모님 뼈라고? 그래서 설명을 잘해줬대요. 그게 아니라 장모님의 마음으로 끓인 거라고. 그래서 어떤 그 외국인이 그렇게 설명하더라고요. 처음에 놀랐는데 섬김과 베푸는 마음을 담은 국이다. 그래서 자기는 이걸 소개하고 싶다. 우리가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은 다른 사람의 뼈를 꺾고 뼈를 드러나게 만든 사람이 있는 반면에 우리는 오해 없이 사랑과 섬김을 가지고 베푸는 마음 가지고 사는 하나님 백성 되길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축복과 은혜 부어주시고 회복의 은혜를 주신다라는 거예요. 넉넉함, 모든 것이 잘 풀릴 때 정말 위험합니다. 교만보다 위험한 게 없어요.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하나님을 인정하면서 모든 것은 신수성과 그리고 나의 고난과 어려움과 부족은 하나님 의지하고 믿는 데 쓰는 하나님의 거룩한 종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승리합니다. 단 한 명도 우리 넘어지지 않고 다 승리해서 백 배 축복을 받는 하나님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주가 주되심을.